창세기 26장 1절에서 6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의 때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 이르렀더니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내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들 하나님이 사랑하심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한 주 동안 어떠셨습니까? 많이 피곤하고 지치셨죠? 특별히 연말 여러분들 많은 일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때 우리는 항상 많이 지치고 왜 나에게만 이런 일들이, 또 나는 왜 문제가 계속해서 풀리지 않는가라는 우리는 그런 상심을 갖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나 기억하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항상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또한 여러분들의 모든 불평과 또한 여러분의 아픔까지도 함께 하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 우리의 하나님 앞에 그 모든 것을 맡기면 됩니다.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고 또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인도하신 이 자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복의 자리임을 기억하고 찾아갈 수 있는 오늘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창세기 26장은 이제 이삭이 어려움을 당하는 이야기를 보게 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 때 첫 흉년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어려움이 대를 이어서 이삭의 때에도 흉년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세대를 지나가고 역사적으로 시간이 흘러도 이 세상에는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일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감당할 수 없고 우리가 피하고 싶은 그런 수많은 일들은 인간이 살아가면서 살아있는 한 동일하게 온 세대를 걸쳐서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일들이 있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그러한 일들을 경험할 때에 지금까지 모든 사람들이 경험했던 일이긴 하겠지만 그것이 나의 사건이 되었을 때는 상당히 다른 의미로 다가오게 됩니다. 우리가 그냥 남의 일로 보던 것과 내가 나의 문제로 겪게 되는 일은 너무나 달라지는 것이죠. 그런데 특별히 내가 그 일들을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일이었을 때에는 우리는 상당히 그 자체를 힘들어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 그러니까 우리가 영상에 보았던 것처럼 너무나 분주하고 바쁜 일상 속에 너무나 지쳐서 내 몸을 누이고 싶은데 누울 수가 없는 거예요. 도저히 미래도 보이지 않고 답답하고 불안하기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의 소리가 들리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음성을 들려주신다면 여러분들은 아마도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은 믿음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용기를 얻을 것입니다. 확신을 갖게 될 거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큰 일을 경험하고 어려움을 당했을 때 하나님의 소리가 들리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게 어려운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가장 힘든 게 뭡니까? A냐 B냐를 선택할 때 하나님이 알려주셨으면 좋겠는데 알려주시지 않는 거잖아요. 모르겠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왜 하나님은요, 문제가 있을 때 왜 말씀해 주시지 않을까요? 저는요, 우리 아이들이 문제가 생길 것 같으면 얘기해요. 그리고 아이들에게 큰 문제가 할 것 같으면요, 큰 소리로 얘기해요. 야! 하지 마! 위험해! 라고 경고를 보내줍니다. 왜 그렇죠? 내 자녀니까, 내가 사랑하니까, 위험하니까. 그런데 분명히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무엇이라고 알고 있냐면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위험에 처했을 때, 우리가 힘들 때에 하나님이 말씀해 주셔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우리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가? 첫 번째는 우리가 너무나 내 문제에만 정신이 팔려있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아침에 운전하다 보면 이렇게 지원이를 내려줘야 되는데 가끔 지나갈 때가 있어요. 제가 왜 지나갈까요? 딴 생각하다 그래요. 그리고 제가 이제 뭔가 좀 실수할 것 같으면 이제 지혜 사모님이 저한테 항상 그래요. 딴 생각했지. 그럼 저는 아닌데? <laughs> 여러분, 우리가 무엇인가 내가 생각이 집중되어지고 함몰되면요, 다른 것에 대해서는 자꾸 놓쳐버리는 일들이 너무 많아요. 며칠 전에도 제가 최 목사님하고 저하고 얘기하면서 막 하는데, 최 목사님이 우리 교회 쪽에서 이제 집 쪽으로 우회전을 해야 되는데 저랑 얘기하다가 지나가 버렸어요. 그래서 뭐라고 하면, 아, 목사님 제가요 혼자 운전할 때는 실수 안 하는데 꼭 목사님만 타고 얘기하다 보면 실수한대요. 왜? 얘기하다 보니까 놓치는 거예요. 이건 무슨 소리예요? 내가 길 찾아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당장 나에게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저랑 얘기하는 거예요. 왜? 내가 담임 목사니까 자꾸 말 시키니까 잠깐만 있어봐요. 나 길 들어가야 돼요. 얘기를 못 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가야 될 길을 못 가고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우리 문제들이 우리 앞에 나타나게 되면 우리는 그것이 우선순위가 되다 보니까 우리의 모든 생각과 감각이 거기에 집중되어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그것에 집중하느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못 듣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는데 하나님은 크게 얘기하시지 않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통해서 보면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말씀하실 경우에 아주 스타가 나타나듯이 요란하게 나타나는 경우는 매우 소수의 드문 경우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에게 찾아오셔서 혹은 누군가에게 말씀하시고 또 누군가에게 명령하실 때 하나님은 아주 세미한 음성 가운데 얘기하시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은 우리가 경험하는 그 문제보다, 그 문제의 소리보다 더 크게 말씀하시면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을 텐데도 불구하고 왜 하나님은 말씀하시면서 조용히 이야기하실까? 그럼 결국은 여러분, 이것도 하나님의 문제라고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이 우리 사랑하면 크게 얘기해 주면 되잖아. 왜 그랬는가라는 것을 보게 되면요, 하나님이 크게 말씀하시는 경우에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케이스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세미하게 말씀하실 때는 하나님은 어떻게 얘기하시냐면 아주 속삭이듯이 얘기를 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열왕기상 19장 11절에 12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 여호와 앞에서 산에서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오늘 하나님이 큰 바람과 폭풍과 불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소리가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은 아주 세미한 그러한 소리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시더라라고 말씀에 나와 있더라고요. 그러면 이 세미한 소리라는 것은 보면 침묵, 고요, 평온이라고 나타납니다. 여러분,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폭풍 가운데서도 세밀하게 얘기하시고 불 가운데서도 세밀하게 얘기하시고 그런 혼란 속에서도 세미하게 얘기하실 것인가? 여러분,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속삭임은 그 작은 소리는 부드럽고 약한 것 같지만 그 어떤 것보다도 강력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준으로 삼는 크고 혹은 우리가 생각하고 판단하는 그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자체가 그것이 바로 생명이고 능력이고 강력함이라는 것입니다. 결국은 하나님은 바로 그러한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그 생명의 호흡을 통해서 우리를 살리시고 지키신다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그 생명의 호흡을 뿜어내시고 우리를 붙드시는 그 순간 우리는 그 어떤 것에도 구속받지 않고 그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결국은 하나님께서 세밀하게 얘기하시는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세밀하게 얘기해야 그 사람이 귀 기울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우리가 조용히 얘기하면 사람들이 귀를 기울이고 듣습니다. 그런데 제가 설교할 때 어느 정도 조용히 얘기하는 건 가능해요. 근데 제가 이것보다 더 작게 얘기를 한다면 여러분들 어떡하시겠습니까? 아마도 그 이야기가 꼭 들어야 한다면 저에게 와서 들으려고 하겠죠. 오늘 아침에 1부 때 우리 정은환 전도사님이 골로새서를 얘기하면서 그 편지들이 이동되는 거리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 그런데 그 이동의 거리가 상당히 먼 거리란 말이에요. 비행기를 타고 몇 시간을 가야 될 거리를 사람들이 편지 하나 받기 위해 오고 갔단 말이에요. 그럼 그 편지라는 것이 얼마나 절대적인 것이기에, 그들에게 필요한 것이기에 그들이 그러한 수고와 그러한 고생을 다 감수했겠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얘기하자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온다라는 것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 그만큼 존귀한 것이고 무엇과 다 바꿀 수 없는 것이고 오늘 나의 그 해결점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말씀을 듣고 예배하기 이 자리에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오늘 이 자리에 나왔는데 여러분들에게 아주 세밀하게 얘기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안 들려요. 하나님께 크게 얘기해달라고 하는데도 하나님께서 계속 더 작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가까이 가야 한다. 하나님의 입에 우리의 귀를 붙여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세밀하게 얘기하신 줄 아십니까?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관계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문제를 만드시는 줄 아십니까? 하나님은 그것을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있음을 보여주시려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를 사랑하고 너와 내가 하나 되어야 한다는 그 관계를 다시 세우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이냐면 바로 우리는 어려울 때 하나님의 소리를 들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소리를 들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가까이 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 있으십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그 소리를, 그 세미한 소리를 듣고 계십니까? 그 소리를 듣기 위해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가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있으십니까? 여러분, 우리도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않는다라고 우리도 그렇게 불평하고 혹은 우리는 두려워하고 있지는 않느냐라는 거예요. 오늘 이삭에게 오늘 흉년이 들었습니다. 그러자 이삭이 그랄로 움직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이삭의 목적지는 그랄이 아니었습니다. 그 또한 이집트를 향하는 것이 그의 목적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를 그곳에서 부르시게 됩니다. 여러분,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라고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순간 어떠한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잘 생각하셔야 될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어떻게 말씀하셨을까라는 거예요. 이삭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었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크게 말씀하셔서 이삭이 들을 수 있었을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께서 세미한 음성 가운데 말씀하셨음에도 이삭이 들을 수 있었던 것인가? 중요한 것은 이삭은 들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서 놀라운 반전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오늘 이삭에게 어려움이 왔습니다. 그가 어찌할지를 몰라서 그는 그랄로 향하게 됩니다. 이집트로 향하고 가고 있습니다. 자신의 생각에 옳은 방향대로 자신의 살 길을 찾아서 걸어가고 있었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말씀하셨을 때 이삭이 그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여러분, 이삭이 들었다라는 것은 우연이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이삭이 하나님의 소리를 소망하고 귀 기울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하나님의 소리를 귀 기울이고 계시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싶어 하십니까? 여러분, 그러면서 하나님께 얼마나 가까이 가 계십니까? 여러분, 우리는 말로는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 있다라고 해요. 여러분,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께 가까이 가 있다라는 것은 어떠한 양으로 표현할 수는 없습니다. 내가 예배를 얼마나 드리느냐, 내가 기도를 얼마나 많이 하느냐, 내가 하루에 성경을 얼마나 많이 읽느냐, 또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있다라는 어떤 외적인 증거는 될 수 있지만 그것을 넘어서 내 마음속에 진심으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싶은 그 간절함이 있느냐라는 거예요. 믿음이 있느냐라는 거예요. 확신이 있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예배의 시간을 놓칠 수 없어요. 기도하는 자리를 빠질 수 없어요. 말씀이 있는 시간에 그 말씀을 놓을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있는 것을 내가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놓칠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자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결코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실지라도 우리는 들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줄 알면 모든 문제는 해결됩니다. 2023년, 여러분 지금 끊어버리지 못하는 문제가 있고, 여러분 지금 새롭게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다면 하나님의 소리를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곳에 우리의 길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 오늘 하나님이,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오늘 왜 그랄에 머물라고 했을 것인가 라는 거예요. 왜 이집트가 아니라 그랄일까요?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 이제 6절 이후에 오히려 이삭이 그랄에 머무름으로 그는 어떻게 됩니까? 시험을 받고 실수하게 되고 그의 연약함을 드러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머무르라고 하는 그랄에 머물렀습니다. 그는 이집트에 가고 싶었지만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그런데 왜 그는 그곳에서 넘어지게 되었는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는 넘어졌는가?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것이 있어요. 여러분, 이 그랄이라는 지역 자체가 분명히 역사적으로나 신학적으로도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그랄에 머물라고 했던 것은 그 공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공간을 통해서 하나님과 공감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에게는요, 이 공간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합니다. 이 공간을 통해서 우리는 심리학적으로, 신경학적으로 상당한 많은 영향을 받는다고 해요. 그래서 공간 심리학이라는 것이 있고요. 또 신경 건축학이라는 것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 공간을 통해서 사람들의 심리의 변화들이 어떻게 일어나고 또한 그것을 어떻게 반영해야 되는지, 또 반대로 그러기 위해서는 건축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건축학에서는 그러한 부분들을 반영하고 연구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공간 심리학에 따르면요, 같은 면적이라도 직사각형보다는 정사각형 공간에 있을 때 사람들이 더 빨리 비좁다라고 느낀답니다. 촘촘한 줄무늬 벽지보다는 불쾌한 감정을 일으키게 되고요. 오히려 회색이 단색으로 칠해져 있는 곳에서는 사람들이 오히려 편안함을 느끼고 여유의 시간을 가진다고 해요. 이처럼 무엇인가 공간의 색깔, 구조, 이런 모든 것들이 인간에게 미치는 심리적 영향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바꿔주게 될 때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 좀 더 좋은 삶의 공간을 갖게 되고 우리는 더 좋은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이해해야 될 것은 뭐냐면 공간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공간이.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공간 자체가 절대적인 것이냐라는 것이죠. 오늘 하나님께서 그랄에 머물라고 했다라는 것은 공간적으로 봤을 때 이집트보다 그랄이 좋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랄에 머물라고 하셨을까요? 아니에요. 세상적인 심리학적인 공간적인 의미로 봤을 때는 오히려 그랄보다는 이집트가 더 좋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그랄에 머물라고 하셨을까요? 종국에는 하나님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자리가 복의 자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수 있는 자리가 복의 자리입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할 수 있는 장소가 좋은 장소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은 좋은 가정입니까? 여러분의 일터는 좋은 회사입니까? 여러분, 우리 지저스 처치는 좋은 교회입니까? 그 기준이 뭡니까? 건물입니까? 사람입니까? 돈입니까? 아니죠. 그곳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가? 그 말씀을 듣고 있는가? 그 말씀에 순종하는가? 그 순종을 통한 하나님의 약속을 확신하는가? 그것이 바로 복의 장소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 그러기 위해 그에게 그랄에 멈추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이삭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하나님의 그 세미한 음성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 음성에 순종했습니다. 약속을 믿었습니다. 그는 비록 그 이후에 실수를 하지만 그는 하나님의 놀라운 복으로 거부가 되는 역사가 바로 이곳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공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곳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그 뜻대로 순종하고 그 뜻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리가 복의 자리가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을 다른 가정과 비교해서 우리 집은 너무나 나쁘다라고 불평할 이유가 없어요. 우리 회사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오늘 이 삶의 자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자리가 돼야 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리가 돼야 되고 하나님의 그 약속을 우리의 삶으로 살아갈 수 있는 자리가 된다면 바로 여러분이 살아가는 이 자리가 복의 자리, 은혜의 자리, 능력의 자리가 될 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시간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